엘지 빌트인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최대 혜택가 백육십이만 원대 엘지 오브제스탠드형 김치냉장고 사공이엘 베이지 메탈은 당신의 주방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엘지전자의 뛰어난 기술력이 담겨 있어 신선한 김치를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사공이엘의 넉넉한 용량은 대가족이나 김치 애호가에게 안성맞춤이며 세련된 베이지와 메탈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김치가 더욱 맛있어졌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도착 보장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